네, 지투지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 지투지바이오가 최근 중요한 공시가 나오고 이렇게 가격 자체가 지속적인 조정에 있어서 현재 주주 여러분들의 마음이 굉장히 무겁고 답답하실 겁니다. 저 또한 이 아픔이 굉장히 큰데요. 최근에 이 반도체와 2차 전지가 강세를 나타내줬는데 우리가 이 증시를 하며 딱 떠오르는 게 세 가지 있죠. 이 중에서 바로 이 바이오도 빠질 수 없다라는 거죠. 두 가지 산업이 피날레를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그 다음을 바이오가 강세를 나타낼 것으로 바라보고 있기에 여러분들이 이 지투지바이오 지금 이 중요 반등 타점에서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지투지바이오가 왜 기회인지, 우리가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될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10월 7일에도 지투지바이오를 촬영을 하면서 이 호재로 인한 세론이 나왔는데 이 부분에서 너무 마음이 아프다. 하지만 이 지투지바이오가 반등하기 위해서 중요 조건이 있으니 이 중요 조건과 함께 반등할 수 있는 이 가격대 꼭 체크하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제가 이때 지투지바이오 이 라인에서도 절대 매집이 안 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당시 가격이 20만 2,500원이었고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 가격대는 20만원과 그리고 19만 5천원이라는 심리적인 가격대 안에서 어떻게 지켜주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이 21선에서 지지를 받는 듯 했으나 결국에 가격 자체가 밀리게 되면서 이런 급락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저 또한 이 부분에 있어서 마음이 무겁고 아픕니다. 하지만 다시 한 번 더 중요 반등 타점까지 가격이 도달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정말 다음 주 안으로 지켜줘야 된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이 구간을 지키지 못하게 되면 여기 하단 박스권 라인까지 가격 자체가 소폭 조정이 나올 수 있기에 저는 좀 걱정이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 지금 이 자리에서 저는 잡지 못한다고 하면은 후회가 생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증시가 강한 움직임 나타내줬고 코스피가 미친 듯하게 상승했지만 결국에 이 코스닥 지수는 랠리를 보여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코스닥 같은 경우 바이오 종목들이 또 굉장히 많다 보니까 키 맞추기를 위해서 이 코스닥 쪽으로 수급 자체가 강하게 몰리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투지바이오 지금 정말 중요한 가격대라고 볼 수가 있고, 제가 주봉 차트를 잠깐 보여드린다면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의 박스권 안에서 상단 위에 정확하게 지지를 받쳐줬기 때문에 다음 주 주봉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다음 주 주봉의 가격대를 봤을 때 14만원이라는 이 아래꼬리를 만들러 가거나 아니면 소폭 이렇게 아래꼬리를 만들러 갈 수도 있는데, 이런 가격대가 왔을 때는 오히려 큰 기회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G2G 바이오는 저는 지금 여기서 놓쳐서는 안 되는 가격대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오늘 움직임만 보시더라도 굉장히 수상합니다. 외국인의 강한 수급 자체가 드디어 들어왔다라는 거 볼 수 있으며, 그리고 최근 반도체와 2차 전지가 강세를 나타냈을 때 주도한 게 바로 이 외국인의 수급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외국인이 바이오 종목들을 서서히 사기 시작한다라는 것은 바이오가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또 주주 여러분들에게 큰 기회가 찾아왔다라고 소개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최근 연기금의 수급만 보시더라도 연기금의 수급 강하게 들어온 거 확인할 수가 있죠. 방어적인 수급이 미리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연기금 끝나지 않을 겁니다. 추가적으로 이 가격대 위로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더 매수세가 들어올 것으로 저는 바라보고 있고, 이를 알고 외국인들도 강한 매수세 들어오면서 G2G 바이오가 상승이 나올 것으로 좀 비춰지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조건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이 조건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데요. 최근에 이 구간 아래꼬리로 지켜주는 듯 했으나 결국에 이 상단 라인 20만원 저항대에서 돌파하지 못하고 이렇게 거래량 실린 음봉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가격대 18만 5천원과 그리고 그 상단 위로 20만원이 있는데 18만 5천원이라는 이 가격대 위로 어떻게 매물을 소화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18만 5천원 단기적인 매물대 회복을 한 다음에 이 상단 라인에서 어느 정도 횡보를 하다가 수급 자체만 더 강하게 받쳐주게 된다 하면은 20만 원을 넘어서 다시 한 번 더 이 신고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거 알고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의 오늘 핵심은 연기금의 강한 매수세, 이 방어적인 매수세에 있어서 연기금도 이대로 손을 넣을 수 없다. 한 번 더 강한 수급과 함께 차익 실현 아니면 본절을 어느 정도 추구할 예정이고, 최근 반도체와 2차전지 이 두 가지 산업이 강세를 나타내 줬는데 오늘 움직임만 보시더라도 바이오 종목들을 외국인들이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가 마지막 피날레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체크를 하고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G2G 바이오 매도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 먼저 이 매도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G2G라고 저에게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G2G 바이오의 타점은 물론 우리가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제가 브리핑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기회 놓치지 말고 저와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런 기회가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
저도 지금 이 지투지바이오를 비롯한 다양한 종목들, 이 기회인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지속적인 소통을 하고 싶고, 오늘 이 2차 전지를 제가 잠깐만 보여드린다면 이 LG에너지솔루션 최고점 44만 3천원 가격대 달성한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LG에너지솔루션도 10월 10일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공매도 비중이 굉장히 높은데 이거 흔들릴 거 전혀 없다. 흔들릴 거 전혀 없이 저와 함께 매집을 하셔야 된다. 스키즈와 함께 쏠 예정에 있는데 지금 매집하지 않으면 후회가 남는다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가격 보시면 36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때 주봉 차트와 함께 목표가 45만 원 가격대까지 지켜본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저희가 생각했던 목표가 오지 않았지만 오늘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 안내 도와드리면서 이렇게 윗꼬리가 긴 음봉 피할 수가 있었죠. 그만큼 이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건데, 지투지바이오 다시 한 번 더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기에 이 지투지바이오로 저와 함께 수익 보실 분들은 꼭 연락을 주셔서 중요 타점들 문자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G2G라고 연락을 주시고, 제가 중요한 내용도 한 가지 전달을 드리자면, 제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세력들의 타점은 물론 그리고 신속한 정보를 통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아까 보여드렸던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구독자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긴 좀 어려워서 이렇게 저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최근에 나갔던 종목 잠깐 보여드리자면 9월 10일 브리핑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당시 종목이 NHN KCP였습니다. 매수가 13,200원, 그리고 목표가 1차와 2차 나눠서 연락을 드렸고 목표 수익률 손절가까지 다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보시면 추후 추가 브리핑 예정이 있다라는 건데, 이 종목이 나가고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 NHN KCP가 2차 가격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매수 추천이 나가거나, 이렇게 한 번 브리핑이 나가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브리핑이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이 종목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무책임한 사람들도 몇 명 있어요. 그냥 종목만 던져놓고 뭐 이대로 상승합니다 이런 거는 정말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종목이 나가고 우리가 이 목표가까지 끌고 나갈 수 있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이 NHN KCP 같은 경우 정말 탈없는 종목이었고 단 16일 만에 50%가 넘는 수익률을 안겨줬습니다. 판매 내역 9월 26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56% 가까이 수익을 함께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와드리는 이유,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3개월 동안 1000명 가까이 늘어나면서 저 또한 더 큰 욕심이 생겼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타점을 받고 함께 수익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욕심이 나셨겠지만 저는 제 채널 2500명에서 향후 10,000명, 5만명, 10만 명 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소통할 예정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주식으로 좀 이름을 알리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현재는 텔레그램 방도 함께 이용을 하고 있지만 아직 문자로 연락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문자로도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브리핑을 받기에 좀 버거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제 장중에 제가 영상을 좀 올리기가 어렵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려야 되고 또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데 있어서 조금 시간 delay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눌림 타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을 할 수 있지만 뭐 불타기나 아니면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매도 타점이라는 거 한번 놓치게 되면 우리가 고점에서 물리게 되거나 아니면 갑작스러운 윗꼬리 때문에 오히려 수익 자체가 안 좋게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또 최근에 이 반도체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내줬었죠. 이 반도체도 저희가 8월 말과 9월 초에 함께 매집을 했던 종목인데요. 우리가 함께 매집했던 이 테크잉 종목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써서 안간 반도체 종목들 함께 공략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이 AD테크놀로지 현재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흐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은 물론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는 이슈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걸 함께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 수혜로 인해 이 메모리 가격의 폭등과 공장 추진으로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결과 저희는 이번 9월 달에도 이 반도체 종목들이 큰 흐름을 안겨다 줬고 아직 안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 9월달 빠질 수 없는 세력주가 한 가지 있죠. 바로 이 로킷헬스케어인데, 이 로킷헬스케어도 제가 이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흔들릴 게 아니라 세력들은 물량 자체를 더 끊임없이 모으고 있고, 우리가 단기적인 목표가 봤을 때 2만원 가격대 확인할 수 있지만 2만원 구간 돌파하게 되면 우리는 이 목표가 자체를 더욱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9월 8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 윗꼬리 음봉 전혀 흔들릴 거 없다. 과거 패턴을 보면 세력들은 이제 시작이고 저와 함께 지금 여기서라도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때 가격을 보시면 15,930원이었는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최고점 28,750원을 달성을 하고 그 다음 세력들의 차익 매물이 서서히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그래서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리고 제가 9월 8일에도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했지만 조회수하고 좋아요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 종목들을 놓치신 분들이 많을까봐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제가 이 링크를 하나 첨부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저에게 편하게 연락할 수 있는 이 문자 사이트로 넘어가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제가 댓글창에도 이렇게 작성을 해놨어요. 모바일에서 클릭하게 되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바뀌게 되니까 이 내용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로킷헬스케어 저희는 여기서 함께 매집을 해서 최고점 28,000원에서 전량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끌고 가는 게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저만의 노하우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해서 흔들릴 게 아니라 단 1개월 만에 70% 수익률을 달성해 줬던 것처럼 이런 전략 브리핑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 있죠? 이 종목들 저에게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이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은 물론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종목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 꼭 참고하셔서 저와 남은 기간 수익 나는 매매로 오랫동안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신 점 감사합니다.